자, 우선 감사의 인사를 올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근데
아니지, 아니, 안녕하세요 해야지, 먼저.
야.
우리 방아지들 덕분에 광고를 찍었다고. 찍으러 왔다고.
아니, 근데 왜 오늘 나와야 되냐고. 얘 데리고 다니기 너무 불안하잖아. 아, 근데 일단 감사해요.
진짜 여러분들의 무한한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가 광고를 찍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아직 이거 광고가 뭔지는 말할 거 안 할 거야.
안 할 거지. 우선 가자.
가자, 일단 갑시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광장시장에 왔어요. 저는 와본 적이 있습니다. 몇 번. 근데 넌 처음 왔지?
또 신나네, 또 신났어.
신났다, <laughs> 신났어. 여기 오면 내 세상이야. 너무 맛있는 게 많아.
또 사람들이 또 조금이라도 알아봐봐. 얼마나 또 좋아가지고 신나겠냐. 일단 가자.
뭔가 딱 한잔하기 좋은 날씨구만.
가자.
예.
왜 안녕하고 있는 거야?
야, 오랜만에 나오니까 좋긴 하다, 그치?
설레요.
얘 좀 좋긴 하다.
일단 배고파서 뭘 먹어야 될 것 같아.
가자. 야, 조심해라, 이게.
근데 여기가 먹을 게 진짜 많아.
밤에 처음이야.
근데 일단 시간이 너무 애매해서 닫을까 봐 너무 불안하니까 빨리 먹을 거를 먼저 먹자. 배고프니까 일단 여기가 제일 유명한 게 육회랑 마약김밥, 뭐 빈대떡 등등등 있는데 일단은 제일 맛있는 거 먹고 싶은 걸 먹자. 일단 오케이.
짜자잔.
광장시장에서 제일 유명한 육회입니다. 그리고 며칠 전부터 비가 왔잖아요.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 며칠 뒤에도 비가 온대요. 그래서 미리 파전을 먹으려고요. <laughs>
야, 진짜 맛있어.
자, 이거 봐.
또 입에 넣자마자 그렇지.
와!
아, 진짜 이거 진짜라니까, 철령아.
맛있어.
나 진짜 찐이야. 용암이지만 먹어봐.
맛있어?
뭐야?
그치?
자기야, 아.
<laughs>
<laughs> 자기야. 자기 많이 먹어?
여러분들도 비밀.
아, 비밀이에요, 알죠?
아직까지는.
오늘 이 영상 괜찮을까?
배불러.
야, 너무 많이 먹었어.
일단 기름진 걸 많이 먹어가지고 깔끔하게 헹궈줘야 돼.
전 먹었어.
여기다.
어디? 야! 뭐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나 이러면 나 너무 당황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카라의 영지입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오늘 영지랑 함께 하려고 불렀거든.
이러면 당황해. 아, 예.
먹으려고 왔어요.
예, 예.
아, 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
저희 여기 포토존 있다 그래가지고.
좀 많대요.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야, 나 사진 많이 찍어줘야 돼. 잘 찍어.
아, 많이 찍어줄게. 여기가 포토존이 되게 예쁘대. 오케이, 히말라야. <laughs>
아, 찍는 스타일들이 있어가지고 내게 안 맞을 수 있어.
근데 우리 언니 잘 찍어.
아, 그래요?
여기 어딘지 설명해달라.
야, 나도 찍어줘.
아, 여기, 여기.
야, 설명도 필요 없어. 그 누가 봐도 보여. 야, 근데 잘 나오냐, 사진?
여기 루프탑. 이런 분위기에서 이렇게 마시는 거야. 느낌 있게.
잠깐만, 근데 지금 여기저기서 다 헉헉거리는 소리가 들려가지고.
야, 자, 숨 참아.
저 아이거든요.
아, 아이구나.
아, 여기 아이야.
야, 나 아이야.
저도 90% 아이예요.
갑자기 MBTI를 얘기해.
아니, 여러분 이렇게 어? 자본주의 사회가 이렇게 무섭지? <laughs> 정말.
<laughs> 자, 일로 와. 다시 한번 인사하자. 광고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나 안 줬어.
너도 해, 너도 해, 너도 해.
아, 저는 허자매 TV를 하고 있으니까요.
맞아요.
아, 맞아, 맞아.
네, 저 언니도 또 있어가지고 친언니가
여기 보이시죠?
네, 맞아요.
있어서
응. 잠깐만. 다리가 너무. 혹시 여기 와서 내 다리 한번 찍어줄 수 있어?
얼굴은 편안해 보여요?
영진님하고 약간 다른 느낌이고 뭐지?
개새끼.
나 사진 안 찍어.
아니, 언니가 너무 키가 딱 맞아. <laughs> 귀여워.
나 이러면 재미없어.
이거 한번 찍어줘. 너무 귀여워.
야, 너무 귀여워.
한번 찍어줘.
아, 이게 세트인가 봐.
이 약과에 저희 크림치즈랑 제주맥주 감귤 섞어가지고 만든 거예요.
<gasps> 잠 봐봐. 너무 귀여워. 야, 이거 잔 주는 거래. 잔 가져가는 거래.
우와, 좋다.
대박이다.
대박이야, 대박.
이쁘다.
고은아는 원래 제지트도 먹어봤어.
난 좋아해. 이게 일단은 살짝 뒤집어서 살짝 좌우로 흔든 다음에 다시 이렇게 따서 드시면은 밑에서 그 감귤 향이 올라옵니다.
그렇지.
네. 자, 우리 한번 같이 짠할까?
짠.
짠.
일단 난 처음 먹어봐.
누나들은 초보야. 영지씨 봐. 짠 해놓고 사진 찍어버렸다.
아니, 사진 찍네. <laughs>
실제로 감귤향이 나지.
나.
아.
그리고 감귤이 들어있어. 그래서 씹혀.
행사장에 파는 8가지 꼬치 메뉴예요. 저희 박간회랑 협회에서 만든 메뉴하고 셰프님도 홍석천님들하고 이원님이랑 같이 만든 메뉴들이에요.
이번에 행사 때.
육전에 파채가 올라간 메뉴이고요.
네.
삼합이라 그래서 전복, 문어, 돼지고기 올라간 거.
아, 그럼 나도 들어야지.
있잖아? 약간 야외 분위기나? 노상 분위기?
좀만 더 멀리서 찍을까, 그러면? 여기 이렇게 하니까.
점점 멀어진다.
<laughs>
셀카를 찍는다 그러는데 멀리서 찍으라 그런 건 어떻게?
이렇게 만족해?
아, 영진님 너무 귀여워.
나 만족해.
영진님 너무 귀엽다.
오케이.
여자들의 흔한 대화.
어머, 너무 예쁘다.
야, 그럼 나 머리 묶고 나 본격적으로 시작할게.
그럼 내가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말해야 되나? 아니에요, 언니. 무슨 소리예요?
언니가 더 예뻐요.
언니가 더 예뻐.
나 많이 마시자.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주위트.
놀러 오시면 서비스로 광장시장 음식 드리거든요.
판매도 하고 있고 맥주를 많이 드시는 분한테 서비스 드리고 있는데 많이 먹고 가실 것 같아가지고.
<laughs>
네.
광장시장에 먹을 게 많아.
맞아.
맞아.
근데 원래는 안 됐었는데 음식을 사와도 돼.
여기에?
그래?
떨어졌어.
여기 앞집 만두인데 여기가 광장시장에서 제일 유명하대요.
음식이 와도 된다고 했는데 이 정도면 너무 과한 거 아니야?
소심한 사람들 가끔 사가도 되나? 막 이런 눈치 보시는 분들 있는데 그냥 방가네 믿고 그냥 다 사와요.
만약에 누가 뭘 한다. 아, 방가네가 괜찮다고 했다고 꼭 얘기해요.
아니 방효선이 호평동치타가 괜찮다고 했다고.
네. 선만 안 넘으면 돼요. 여기에 막 술 사오고 막 양주 사오고 이런 것만 아니면.
맞아. 이거 한번 훑어주시면 안 돼요? 이거 난리도 아니야.
새벽까지 못 가요. 내가 봤을 때 새벽까지 못 가.
영지야, 조만간 형부 소개시켜줄게.
응?
나 남자친구 있어요. 나 남자친구 있어요.
갑자기 그렇게 얘기하지.
제발 그만해!
시간에 급발진하지 마라. 조회수가 이렇게 무섭구나. 나 오늘 반성했어.
<laughs> 뭐야?
왜냐면 내가 생각보다 열심히 안 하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자기야 먹을래?
땀 좀 닦아줄래?
나 너무 놀랬잖아 지금. 그것도 있었어. 서로 각자 메이크업 해주기.
머리 잘 먹겠냐?
아니 괜찮아.
아, 이거 잘 나와야 돼.
언니 지금 멀쩡한 사람 같아요.
왜? 근데 난 술 취해도 이 얼굴이어가지고.
오늘의 술자리는 끝나지가 않는다.
어.
우리는 안 끝나지.
안 가셨어요?
야, 또 있어?
왜 안
언니 왜 안 보냈어?
아, 좀, 야, 너 좀 부담스러워.
가? 아니 근데 우리 지금 안주 다 초토화시켰고 맥주 초토화시켰고
나 좀.
한 명 드리려고 하거든요. 추후에 판매 예정인데 여기서 가끔씩 저희가 많이 드시면 서비스로도 드리긴 해요.
많이 먹거나 저희처럼 텐션이 좋거나
맞아요.
사장님 기분이 좋거나.
좋거나
우리 많이 먹어서는 아닌 거죠?
많이도 맞기도 했고.
많이도 먹기도 하셨고
<laughs> 어?
오케이.
따라주세요.
우와, 뭔가 기분나. 잠깐만요.
오늘 광장시장에서 못 나가.
아니, 그거 알아?
<laughs>
이거를 따셨는데 지나가시는 분들이 박수 쳤어. <laughs> 야, 나는.
아니, 근데 병맥이 훨씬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진짜?
잠깐만. 어? 병이 더 감귤 향이 더 많이 나.
맞아.
더 진해. 소주.
잠깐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진 나의 옆자리. <laughs>
순식간에 드시고 아니 나 그냥 갈래 하고 가버렸어.
생각보다 너무 맛있었고 그리고 너무 안주가 이렇게 푸짐할 줄 몰랐는데 또 이렇게 앞에서 사오고 또 이렇게 먹다 보니까 든든하게 배불리 먹을 수 있었고
나도. 우리가 지금 막 이것저것 사오고 여기서 주신 거 먹고 안주 먹었잖아. 여기 제주위트에 다 잘 어울려.
여러분들도 꼭 시간이 되시면 오셔가지고 저희가 딱 먹은 만큼밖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응. 얘 맨날 뭐
아니 이만큼 안 드셨으면 좋겠어요.
야, 효진이 진행하는 거 보니까 효진이 많이 마셨다. 여기 진행 나온다 싶으면 많이 마신 거야.
이제 카메라 끄고 마셔야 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응.
그러므로 좀 뒤로 가서 좀 멈춰봐. 사진을 못 찍었어. 야, 너 가만히 있어.
와, 아까 영재 앞에서는 쭈글쭈글 하더니. <laughs> 광고지만 그래도 정말 만족스러웠던 하루였다.
이거 캡처해서 보내줘.
제주위트 시장 오세요.
제주위트 시장 오세요. 지금 와야 컵도 준게. <laughs>
Goodbye. Good night. Next good morning.